안녕하세요. 오월 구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복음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말해줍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 일은 말로 하면 매우 쉬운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너무나 크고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친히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이 아니심에도 불구하고 죄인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 사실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자기 희생은 너무나 크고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부끄러워해야 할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죄인의 괴수라고 말하면서 자신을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하여 수많은 여행을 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은 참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능력은 우리가 마땅히 자랑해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능력을 전할 때 우리 하나님이 큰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디엘 무디 목사님에게 전도를 받았던 필립 폴 블리스라고 하는 찬양 전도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와 함께 가려네라고 하는 찬양을 만드신 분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와 함께 가겠네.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하여 어디든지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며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또 많은 모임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대화 속에 함께 끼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을 말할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감추고 나의 구원받은 사실을 숨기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를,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마음껏 전하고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을 드러내고 증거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복과 은혜를 부으시며 친히 동행하시고 보호하고 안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주님을 마음껏 자랑하고 전하고 증거할 수 있는 한날을 허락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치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주님을 전하고 증거하며 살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주님 당신을 드러내 보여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이 날이 주님께 큰 영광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서동일 목사였습니다.